안녕하세요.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그 주말 잘 쉬셨죠, 우리 대박님들. 근데 이제 어제 미국 증시가 하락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상당히 큰 폭으로 올랐어요. 그 의미가 사뭇 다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이천이백칠십 포인트를 찍고 돌아섰다는 의미에서 상당히 좋은 분위기가 된 듯합니다. 어, 오늘 그 저번에 우리 종합주가지수가 이 삼중바닥형 이천이백칠십 포인트 삼중바닥형을 찍고 정확히 미국과 디커플링 되면서 양봉을 쓰고 올라가는 그 모습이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 또 하나 여기서 코스닥을 한번 볼까요? 이 코스닥 종합주가지수 차트입니다. 코스닥은 이미 돌아섰죠, 여기서. 그래가지고 빨간 양봉으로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데요. 에, 우리가 여기서 의약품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의약품 차트. 의약품 차트를 한번 보면은 이 분봉 차트로 삼십 분봉으로 보면은 이 저점과 이 저점, 저점들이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한번 유심히 보고 막판에 그 거래량도 많이 쏟았어요. 자, 이걸 보시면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아주 지지도 완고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가가 단기적인 바닥점을 찍고 돌아서는 중이다. 아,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에, 그런데 어디까지 갈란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도 이거 이십일선을 좀 뚫으면, 어, 웬만한 주식들이 이십일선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아, 이런 한, 음, 의약품, 의약품 종합주가 지수에서요. 어, 그걸 한번 제가, 아, 말씀을 보고 드리고, 어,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한번 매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나 말씀드리는 종목이 이제, 에, 그러면 그 종목별 차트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하겠는데요.
이게 이제 모트렉스입니다. 모트렉스. 이 모트렉스는 자동차 그 자율주행 관련주죠. 그래서 모트렉스, 어, 그 다음에 여기 뭐 라닉스라던가, 어, 이 갈라고는 주식들이 많죠. 어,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데, 이 모트렉스, 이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음봉 하나고 양봉이 다섯 개입니다. 근데 에, 지금 이런 정도에서 매수해놓고 기다리면은, 음, 될 듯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아, 케이엠더블유, 어, 케이엠더블유, 솔리드, 에이스테크, 이 종목은 하나의 오지 관련주인데요. 솔리드, 에이스테크, 케이엠더블유 이 종목들은 엄청나게 많이 하락을 했어요. 고점 대비. 그래가지고 외국인들이 요사이 보면은 이 주식들을 많이 지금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솔리드, 에이스테크, 케이엠더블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유심히 보라는 의미에서 제가 한번 차트를 보여드리는데요. 지수가 오르면 갑자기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막 올라버립니다. 이게 한번 잘 보시고 대처하시라. 그 다음에 엔투텍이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이 엔투텍은 에, 지금 이렇게 그 양봉이 있어요. 양봉. 양봉이 쓰고 음봉으로 조그만하게 오일선 위에서 지금 조정을 두 번 받았습니다. 아주 미미하게 거래 없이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 엔투텍을 한번 유심히 보시라고, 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재료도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서연. 서연은 여러분들에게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 그러면은 이 주식을 고를 때 한번 이걸 한번 보시라. 이렇게 거래가, 거래가 이렇게 바짝 섰어요. 양봉일 때, 양봉일 때 거래가 지금 이 서연은 분명히 여기서 세력이 지금 재입성했습니다. 돌아가지고 이것을 두 번 섰는데 음봉으로 이렇게 거래가 쭉 빠지면서 거래가 없어요. 거래가 이 정도 쓸리면서 빠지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근데 이 주식이라는 게 음봉 날 때 거래가 아주 조금에서 쭉 빠지지 않습니까? 그런 주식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날 다시 양봉을 쓰면서 거래가 솟았어요. 다음에 음봉에서 거래가 쭉 빠지면 또 한 번 봐야 됩니다. 이게. 자, 근데 거래가 쭉 죽었죠? 이것도 뭐 음봉이나 마찬가지인다면 양봉은 양봉인데요. 여기서 거래가 쭉 죽고 또 음봉이 왔어요. 그냥 이렇게 거래량이 많고 이렇게 거래량이 적을 때 음봉으로 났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드디어 오늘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제가 이런 걸 뭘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 거래량이, 거래량이 이렇게 들쭉날쭉한 거, 거래량이 들쭉날쭉한 거, 이렇게 밋밋하면 주식이 움직거들 안 해요. 이렇게 밋밋하면. 이럴 때는 절대 주가가 크게 움직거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일단 거래가 터지고 죽고 거래가 터지고 십 분의 일로 줄어들어 봤을 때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면 그런 종목에서 큰 시세가 나는 겁니다. 그러면 에이씨테크나 케이엠더블유, 솔리드 이런 문제는 이제 사놓고 기다리시면 이런 거래량이 나오는 겁니다. 말하자면 지금 여기 거래량이 뭐 자그마치 뭐 몇십만 주 거래됐어요. 근데 이게 한 이삼백만 주, 삼사백만 주 거래가 한번 푹 터져요. 그러고 나서 거래가 죽었을 때 사면은 반드시 큰 시세가 나는데, 지금 사러 들어가서 가만히 걸쳐 있는 것은 그런 것을 기대하는 거지요. 근데 문제는 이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고, 말하자면 지금 지수가 오르고, 에, 말하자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수가 오르면 야금야금 오르다가 거래가 팍 터집니다. 그리고 줄어들고 거래가 팍 터지고 줄어들고 이렇게 해서 주가가 힘차게 상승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러면 매수해놓고 기다려볼 만한 시간이다. 이런 걸 한번 꼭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시, 라닉스. 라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거래가 지금 밋밋한 거래에서 거래가 지금 솟아나고 있죠. 라닉스, 모트렉스 이런 종목 유심히 우리가 봐야 됩니다. 요새 양봉이 다섯 개가 났어요. 밑에서. 이것은 음봉으로 거래가 없이 쭉 빠진다 하더라도 다음날 분명히 매수를 해야 됩니다. 이, 그래서 아주 좋은 모양새인데요. 에, 요런 걸 한번 유심 있게 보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이 네온테크라는 것도 여러분들 여기서 거래가 터졌죠. 여기서 거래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양봉으로 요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요런 것은 가만히 사두면은 거래가 올, 저기 주가가 오르는 겁니다. 빠지질 않습니다. 이게 빠질 않고 손해볼 주식은 아니니까. 제가 주식을 고를 때 거래량이 들쭉날쭉하다, 이런 종목을 골라라 이겁니다. 말하자면 예, 이렇게 거래가 서고 거래가 줄어들고 하는 종목. 그 다음에 에이치테크라든가 아니면 뭐 케이엠더블유라든가 솔리드라든가 이런 종목은 너무나 지금 바닥에 있기 때문에 에, 우리가 저점 매수 서서히 저점 매수를 내가 오천만 원어치를 만일에 이 주식을 산다 그러면 천만 원어치를 오늘 사고 내일 또 천만 원어치를 사고 모레 천만 원어치를 사고 분할 매수로 작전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한꺼번에 전부 사지 말고요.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겁니다. 분할 매수. 그래서 기다리시면 반드시 우리가 큰 수익으로 보답하는 것이 이런 주식입니다. 이게 너무나 서둘지 마시고요. 서서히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이제 어, 네온테크도 어, 분할 매수로 서서히 서서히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유한양행을 말씀드렸는데요. 유한양행도 떨어질 만큼 떨어졌어요. 근데 이 주식은 상당히 좀 무겁기는 합니다만은 안정적인 측면에서 연말까지 보유할 정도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게 지금 지수가 턴하면 이런 것도 다 서서히 올라갑니다. 유니슨, 유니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십일선에서 밑에서 있는데요. 아마 내일 정도에서는 지수가 올라가면 이십일선을 좀 타치하고 뚫지 않을까. 이 거래가 섰죠? 섰습니다. 여기서 거래가 한번 섰어요. 여기 섰습니다. 이, 이 거래량이, 이 거래량이 몇 천만이죠, 이게. 그리고 이 천보라고 하는 주식 있죠, 천보. 천보는 지금 이십일선에 맞다, 맞닿는데요. 이거 살짝 한번, 음, 조정을 받고 계속해서, 어, 이렇게 지수가 오르면 이런 것들이 다 오르는 겁니다, 이게. 이 천보도 굉장히 내실이 좀 단단한 회사인데 아마 좀 괜찮게 보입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바닥을 기고 있죠. 여기 거래가 터졌어요. 여기서. 이것도 잡아놓기만 하면 지수만 상승한다면, 지수만 상승한다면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기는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칩셋 미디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써니전자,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요건 거래가 섞고 죽었으니까 아주 좋네요. 이런 건. 이게 무슨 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이십일선을 타치하고 이렇게 거래가 터졌을 때 이제 그, 그 눌림목 찾아서 잡아도 좋지만 지금 미리 잡아놓으면 좋다 이겁니다. 말하자면. 알서포트, 알서포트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지금 코로나 그, 어, 관련주죠. 그 다음에 텔레칩스, 텔레칩스도 굉장히, 예, 예, 이것도 사두면 손해볼 주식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이 텔레칩스, 알서포트, 써니전자, 칩셋미디어, 크리스탈, 천보, 유니슨, 유한양행, 네온테크, 라식스, 엔투맨, 솔리드, 에이스테크, 케이엠더블유, 모트렉스 이런 종목을 지금쯤 매수해 두면은 여러분들이 절대 손해볼 일이 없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매수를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분할 매수. 여기서 오천만 원이 있으면 오천만 원치를 전부 매수해놓고 기다리면 불안해요. 천만 원, 오백만 원씩 해서 삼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오백만 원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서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해놓으면 아마 연말에 가면은 이십, 삼십 퍼센트 먹기는 쉽지 않게 어, 엄청나게 좋은 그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단 지수가 상승한다는 의미에서 그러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 코스닥 지수를 보면은 지금 엄연히 바닥에서 돌아서고 있는 하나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주식을 절대 버릴 때가 아닙니다. 이게. 예, 지금은 주식을 절대 버릴 때가 아니고 매수할 타임이에요. 매수할 타임. 그래서 주식을 전에 물렸던 사람들도 물론 계속 보유를 해야겠지만 매수할 타임입니다. 그래서 자기 돈이 천만 원이 있으면 육백만 원 정도는 주식 비중을 두고 사백만 원 정도는 현금 비중을 두면서 종목별로 대응을 해서 주식이 떨어지면은 다시 그놈을 물을 타고 이런 하나의 과정이 지금 하나의 그런 스타일로 주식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지금은 주식을 버려버리는 시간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텔레칩스, 알서포트, 써니전자, 칩셋미디어, 크리스탈, 천보, 유니슨, 유한양행, 네온테크, 라닉스, 엔투맨, 엔투텍, 엔투텍입니다. 솔리드, 에이스테크, 케이엠더블유, 모트렉스 이런 주식을 여러분들이 지금 사놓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아마도 내가 왜 그때 사지 않았나? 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은 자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사놓고 인내하면 수익이 좀 나겠다. 내가 이런 말씀을 꼭 드립니다.
그 이외에도 많은 종목이 있고 좋은 종목이 있는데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서연 같은 것은 예, 공보기가 아주 좋은 종목인데요. 이렇게 거래가, 거래가 이렇게 굉장히 많이 쓰고 또 굉장히 쭉 음봉으로 빠지면서 거래가 없어진 종목들 정말로 아쉬워요. 제가 왜 못 잡았나. 오늘 제가 이 차트를 검색해 보니까 아, 이런 그 차트가 나왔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이런 차트를 거래량이 들쭉날쭉한 차트는 하루에 열 개, 이십 개를 꼭 추적을 해가지고 별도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좋은 종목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상한가 된 종목도 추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주식을 하려면 정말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부지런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점을 꼭 말씀해 드리고요. 제가 너무나 그 요새 그 주식을 함부로 버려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렇지 말라는 의미에서 제가 꼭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마음고생을 하고 지쳤던 우리 투자가들이 어느 정도 단기 바닥 형성을 찍고 돌아서는 듯한 느낌인데요. 현금 비중과 주식 비중을 육 대 사 정도 보유하는 것이 좋을 듯 싶다. 아, 제가 이런 말씀을 꼭 오늘 드리고 싶네요. 주식시장의 변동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반대로 가는 경우가 종종 나타나곤 합니다. 지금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보면은 미국 증시의 불안정, 대한민국의 코로나 확산, 그 다음에 세계적인 경기 불황, 여러 가지 안 좋은 소리가 나오는데요. 이미 그런 것을 반영을 해서 우리나라 종합주가 지수 차트가 이 모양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떨어진 겁니다. 여러분들. 떨어진 거예요. 저는 이천이백칠십 포인트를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으로 본다 했는데 결국은 여기서 주식을 매수한 분들이 성공할 듯 합니다. 이번 단기적인 분위기만큼은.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적극적으로 주식을 아마도 편입을 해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방송을 좀 하고요. 오늘 저녁에 미국 증시가 만에 하나 올라주면은 다행히도 좋지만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뭐 또 호들갑을 떨 필요는 없다. 아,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저번에 그, 어, 미국 증시가 금요일날 많이 떨어지고, 어, 그래서 토요일과 일요일날 많은 걱정을 하셨, 하셨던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만은, 이 주식이라는 것은 일반 사람들의 생각과 상식으로서는 도저히 반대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이 주식시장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을 한번 꼭 생각해 보시고 그 앞으로 그 투자를 함에 있어 제 얘기를 한번 꼭 귀담아 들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내일 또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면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는데요. 그 종목별로 여러분들이 한번 그 체킹을 할 때 거래량은 들쭉날쭉하는 종목, 단 거래소 종목에서 세우지 말고 코스닥 종목에서 종목을 찾을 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굴뚝주라든가 아니면 그런 그 삼성 관련주라든가 현대 관련주 이런 그 실적주 이런 것들은 지금 여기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에, 어디까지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코스닥에 관한 그 개별 종목에서 움직거릴 때의 사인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주들이 그렇게 많이 움직거린다 이거예요. 어, 그걸 말씀드렸고, 알서포트, 써니전자, 칩셋미디어, 크리스탈, 천보, 유니슨, 유한양행, 네온테크, 유한양행, 라닉스, 엔투, 엔투, 엔투텍, 솔리드, 에이스테크, 케이엠더블유, 모트렉스 이런 종목에서 우리가 한번 눈여겨보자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한번 더 드리면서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